수도권 이 점 오 단계, 비수도권 이 단계 거리두기와 오 인 이상 사적 모임 금지 조치가 이 주 연장됐죠. 설 연휴 기간에도 예외 없이 적용됩니다. 직계 가족도 거주지를 달리하는 경우 오 인 이상 모임을 가질 수 없습니다. 위반 시 과태료가 부과될 수 있고 위반으로 발생한 모든 확진 관련 검사, 치료 등 방역 비용이 구상 청구될 수 있습니다. 한편 성남시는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를 위해 설 연휴 기간인 이월 십일일부터 십사일까지 영생관리사업소 내에 있는 하늘누리 제일, 이 추모원을 전면 폐쇄합니다. 대신 설 연휴를 전후해 온라인으로 예약한 유가족은 방문이 가능한데요. 접수 기간은 일월 이십일에서 이월 이십오일까지, 운영 기간은 일월 이십구일에서 이월 이십육일까지며 운영 시간은 오전 일곱 시에서 오후 다섯 시 또는 오후 일곱 시까지입니다. 추모 시간은 삼십 분으로 제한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또한 지역사회 집단 감염 발생 등에 신속히 대응할 수 있도록 보건소 내에 선별진료소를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운영 중이고요. 코로나십구 무증상 감염자를 조기 발견하기 위한 임시선별검사소도 운영을 연장합니다. 위치는 탄천종합운동장, 야탑역 광장, 성남종합운동장, 수정구 보건소 광장이고 설 연휴 기간 운영 시간은 오전 아홉 시에서 오후 한 시까지입니다. 평소보다 이동 인구가 많아질 것을 대비해서 이월 일일부터 열흘간 전통시장과 골목 상권, 터미널 등 다중이용시설에 대한 집중 방역을 추진하고 있고요. 시청 주차장 드라이브스루 방역센터는 설 당일을 제외하고 계속 운영하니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. 설 명절이 코앞인데 기대감보다는 감염에 대한 걱정이 앞서는 현실이 안타깝습니다. 소중한 일상의 회복과 모두의 안전을 위해 적극적으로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.